안녕하세요. 언제나 여러분들을 위해 가장 현명한 피씨를 구성해드리는 마인드피씨입니다. 요즘 피씨를 사용하시면서 가장 많이 발전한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씨피유, 그래픽카드. 네, 맞습니다. 컴퓨터의 중요한 성능과 속도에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하지만 말이죠. 알게 모르게 이 성능, 특히 속도 부분에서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바로 이 SSD 저장 장치입니다. 아니, 저장 장치가 속도랑 무슨 상관인데요? 라고 아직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 제가 정리를 한번 해드리고요. 그리고 요즘 에스에스디가 얼마나 신통한 저장 장치인지, 왜 요즘은 저장 장치 하면 SSD, 그 중에서도 엠 닷 투 에스에스디를 선호하는지를 몽땅 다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거기에 여러분들이 직접 교체할 수 있도록 교체하는 방법의 팁도 드려보도록 하고요. 오늘 이 영상에 엠 닷 투 에스에스디를 제공해주신 아스크텍 마이크론 제품의 무료 나눔도 포함되어 있으니 끝까지 보시면 뻥 먹고 알 먹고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일반적인 저장 장치는 에이치디디 하드디스크 장치였습니다. 내부에 자기로 기록되는 형태이고요. 마치 벽돌을 연상케 하는 무게와 모양으로 우리가 익히 알고 있죠. 하지만 에스에스디라는 게 이렇게 얄싹한 녀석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작은데 가볍고 속도도 빠르다고 하면서요. 이 녀석이 나오면서 우리가 필요하다고 피부로 느끼게 된 것은 바로 윈도우의 부팅 속도였습니다. 전원을 켜면 바로 부팅이 되는 역사를 처음으로 체험하게 되었기 때문이죠. 거기에다 게임이나 프로그램을 실행시킬 때 불러오는 속도 또한 감동을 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이제 우리 프로그램과 게임 모든 걸 여기다가 저장해버릴 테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을 텐데요. 하지만 문제는 저장 용량 대비 가격이었습니다. 기존의 벽돌 하드디스크와의 가격이 이 점 오 배 정도 가격 차이가 났으니 말이죠. 결론적으로 에스에스디에다가 저장하기엔 너무나도 가성비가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윈도우와 많이 쓰는 프로그램은 에스에스디에, 그리고 나머지 용량을 잡아먹는 자료들은 벽돌 하드에 넣는 것으로 사용자들의 합의가 이루어져 있는 상태죠. 그런데 말입니다. 또 하나의 SSD 제품이 나옵니다. 이건 불러오는 속도가 SSD 제품에 비교해서 두 배 이상 발전한 고속 저장장치 엠 닷 투 에스에스디라는 녀석이 나온 거죠. 연결하는 케이블조차 사라진 비주얼을 보여줍니다. 에스에스디의 속도의 맛을 알아버린 상태에서 게임 또는 영상 편집에 더 향상된 속도를 보여주는 엠 닷 투 에스에스디는 또 다른 신세계를 보여주었는데요. 성능에 끝없는 갈증을 느끼고 계시고 만족 못하시는 우리 컴자랄님들에게는 또 다른 목표가 생겨버린 것이죠. 거기에 어찌나 작은지 컴퓨터 내부를 들여다보면 이거 어디에 들어있는지도 모를 만큼 은밀하고 작게 생긴 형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제품에는 대가가 따르게 마련이죠. 맞습니다. 빠르고 좋은 건 알겠는데 가격이 구름 위로 승천을 합니다. 그래서 엠 닷 투 에스에스디는 고사양의 작업을 필요로 하는 분들과 최고 게임을 좀 고급지게 하시려는 분들, 그리고 영상 편집과 같은 작업의 효율이 중요한 분들이 사용하시는 좀 넘사벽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불행인지 다행인지 또 이 또한 몇몇 가성비 제품이 나오면서 일반적으로 백만 원대 언저리 피씨를 구성하는 분들에게도 그냥 SSD 제품이 아닌 엠 닷 투 SSD 제품의 일반적 사용이 조금씩 일어나게 됩니다. 이백오십 기가 용량 기준으로 기존 에스에스디에 비해 많은 차이가 나지 않는 가격이 형성되어 버린 것이죠.
그럼 이제 나도 엠 닷 투 에스에스디로 가자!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계신 그냥 사타 방식의 SSD, 그것도 용량이 너무 적어서 윈도우에 고사양 게임 깔고 나면 용량 오링 나는 분들이나, 그래서 저희 마인드피씨의 상담에서도 많은 문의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엠 닷 투 SSD 업그레이드 할 때 선택해야 하는 가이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역시 엠 닷 투 에스에스디도 다양한 브랜드가 있습니다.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 마이크론, 웬디블루 정도가 가장 많이 유통되고 있는 안정성이 보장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마인드피씨 구독자 여러분들은 눈치채고 계시겠지만 추천 피씨 구성 시 그동안 마이크론 엠 닷 투 SSD 제품을 구성을 많이 해드렸는데요. 요즘 같은 시기에 조금이라도 가성비 좋은 제품을 최대한 추천드리고 가장 유리한 엠 닷 투 에스에스디를 찾다 보니 그래서 꾸준히 소개해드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작정하고 마이크론 엠 닷 투 에스에스디를 기준으로 소개도 드리고 나눔도 진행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엠 닷 투 에스에스디는 성능에 따라 세 가지 제품으로 구분됩니다. 네, 첫 번째 엠 닷 투 에스에스디 피 투가 있고요. 현재 가장 많이 사용되는 일반적인 엠 닷 투 SSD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엠 닷 투 에스에스디를 가성비로 보급하게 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다른 브랜드보다 성능과 가격 면에서 엠 닷 투 SSD 가격 일반화에 가장 앞장서게 된 장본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능은 기존 사타 방식에 비해 두 배 정도 더 빠른 속도를 보여줍니다. 두 번째, 엠 닷 투 에스에스디 피 파이브가 있는데요. 요즘 저희 마인드 피씨에서는 본체 구성 시 이벤트로 피 파이브로 업그레이드 해드리는 행사를 많이 진행했었는데요. 가격 성능이 요즘은 피 파이브로 조금 옮겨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가격대가 좀 나가는 백오십만 원대 피씨나 고사양 작업용, 편집용에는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용량은 기본적으로 오백 기가에서 일 테라를 많이 선호하고 계시고요. 이건 앞서 말한 엠 닷 투 에스에스디 피 투 제품에 비해 일 점 오 배 더 빠른 성능을 보여줍니다. 자, 세 번째 엠 닷 투 에스에스디는 얼마 전 새로 나온 엠 닷 투 에스에스디 피 파이브 플러스 제품입니다. 피 파이브 플러스 제품의 경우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제품인데요. 그냥 피 파이브보다 한 일 점 오 배 정도 더 빠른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엠티비에프라고 해서 평균 무고장 시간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시간이 이백만 시간으로 거의 이백삼십 년, 그 이백삼십 년 시간 동안 문제 없이 사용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굉장하죠. 게다가 대부분 그 마이크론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자체 개발품이다 보니까 더 안정적인 성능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현재 오백 기가 기준 가격대가 십오 퍼센트 정도 더 높은 편이지만 글쎄요, 향후에는 어떻게 될지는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셀프로 설치하는지 알아보죠. 자, 우선 엠 닷 투 에스에스디는 어떤 제품이든 메인보드에 삽입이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냥 사타 방식을 사용하시던 분들이 엠 닷 투 에스에스디로 갈아 끼우실 때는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메인보드의 필이 요렇게 생긴 엔브이엠이 방식의 삽입 슬롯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 주셔야 합니다. 자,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컴퓨터 뚜껑 열어주시고, 자, 메인보드에 잘 보시면 이렇게 생긴 것이 엠 닷 투 에스에스디입니다. 자, 보드에 따라 위치가 조금의 차이는 있지만 거의 비슷합니다. 자, 그러면 엠 닷 투 에스에스디를 설치를 어떻게 하느냐? 자, 나사를 풀어주시고요. 홈 방향을 확인해 주시고 이렇게 끼워줍니다. 그리고 누르고 나서 다시 나사를 이렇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자, 요즘은 나사로 조이는 방식을 대체해서 원터치식의 메인보드도 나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이렇게 레바를 돌려주시면 손쉽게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성능이 높으면 반드시 따라오는 것이 바로 발열이죠. 자, 일 테라 제품 이상을 업그레이드 하실 때는 발열을 잡아주기 위해서 방열판을 옵션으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안정성을 위해서 말이죠. 또한 메인보드에 따라서는 방열판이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 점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못하면 돈을 이중으로 쓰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엠 닷 투 에스에스디에 대해서 개괄적인 부분, 선택 방법, 셀프 교체 방법까지 알아보았는데요. 구입 및 업그레이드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마인드피씨 카카오톡에 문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마인드피씨는 여러분들에게 더 현명한 피씨를 구성해 드리기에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마인드피씨였습니다.